헤이세이 라이더 시리즈의 20번째 작품이자 마지막을 장식하는 기념작 KAMEN RIDER 지오에 나왔던 배우들의 근황을 근황월드컵과 함께하세요. 토키와 소고는 낙천적이고 자신만만한 평범한 고등학생. 진로 희망은 왕이 되는 것이다. 시계점 쿠지고지 당을 운영하는 작은 할아버지 토키와 주니치로조차 그의 장래를 걱정하긴 하지만 딱히 다른 진로를 강요하지 않고 따뜻하게 지켜봐주고 있다. 그렇게 왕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자신 앞에 미래에서 왔다는 여자 츠쿠요미로부터 50년 뒤 소고는 지오로서 세계를 재앙에 빠뜨린 마왕이 되어버린다며 제발 왕이 되려는 꿈을 관두라는 부탁을 듣는다. 직후 2068년에 미래의 최저 최악의 마왕 오마 지오에 대항하는 레지스탕스에 소속된 게이츠가 어린 시절에 마왕을 죽임으로써 타임 패러독스를 일으켜 마왕 자체를 없애려 들자 목숨의 위협을 받으나 츠쿠요미의 만류와 설득 덕에 살아남는다. 소고의 이런 정의감을 인정한 츠쿠요미는 소고를 서포트하기로 했고 츠쿠요미에게 소고가 정말 마왕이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설득당한 게이츠는 소고를 아직 완전히 인정하진 않았으나 적어도 마왕 기질이 보이기 전까진 지켜보기로 하며 쿠지고지 당의 식객으로 머무른다. 역사대로면 지오로 변신하는 게 마왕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 중 하나이기 때문에 소고도 처음엔 변신을 안 하려 했으나 츠쿠요미와 같이 미래에서 온 새로운 마왕을 옹립하려는 세력인 타임제커가 만든 어나더 라이더로 인해 무고한 사람들이 위험해지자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KAMEN RIDER 지오로서 변신하게 되나 일행들 앞에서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왕이 아닌 사람들의 행복을 실현시켜줄 최고 최선의 왕으로서 성장할 것이라고 결의를 표명한다. 토키와 소고의 배우 오쿠노 소호는 지오가 끝난 뒤 NHK 슈퍼 프리미어에서 방영 중인 야규 일족의 음모의 야규 슈젠, MBS TV의 드라마 특구의 시리즈 중 땅콩버터와 샌드위치에서 토기타 유스케 역으로 출연하였다. 가면라이더 지오와 초속 파라 히어로 간딘으로 2연속 특촬물 주연을 맡았다. 2023년엔 최애나와 이어버드 광고를 찍었다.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 특촬팬으로 추정되는 댓글들에서 보다시피 와가마오 및 이와의 드립이 나왔다. 묘코인 게이츠는 마왕으로 군림한 오마 지오가 지배하는 50년 후의 미래에서 온 청년 레지스탕스로서 마왕과 맞서 싸웠으나 고전을 면치 못하여 마왕이 각성하기 전에 쓰러뜨리기 위해 소고의 목숨을 노리러 2018년에 시대에 나타났다. 한국판 이름은 성씨를 빼고 그냥 이름이 게이츠인 걸로 변경되었다. 묘코인 게이츠의 배우 오시다 가쿠는 2024년에 수평선에 나왔다. 워즈는 2068년경 미래를 지배하고 있는 마왕 오마 지오의 신하, 아직 마왕이 되지 않은 어린 주인 토키와 소고를 무사히 마왕의 길로 인도하고자 미래에서 과거로 넘어와 소고에게 시공 드라이버를 주고 지오로서 싸우는 것을 도와준다. 27화부터 백워즈에게서 가면라이더 워즈로 변신할 수 있는 힘을 탈취하여 가면라이더 워즈로서 소고, 묘코인 게이츠와 함께 전투에 참가한다. 들고 있는 책은 북마강림역이라고 하며 미래를 기록한 역사서 혹은 예언서로 보인다. 워즈의 배우 와타나베 케이스케는 대학 축제에서 스태프를 하다가 미스 미스터 콘테스트의 심사위원에게 스카우트되어 모델 사무소에 들어가게 되었다. 모델로 활동하다가 2018년 가면라이더 지오로 첫 드라마에 데뷔하게 된다. 2024년에 95에 나왔다.
츠쿠요미는 이름의 유래는 츠쿠요미 노미코토 2068년의 미래에서 왔으며 지오의 근원 자체를 죽여 마왕이 지배하는 세계를 지우려는 레지스탕스 과격 급진파인 묘코인 게이츠에 비해 지오를 평범한 인생을 보내게 하거나 적어도 마왕이 되지 않도록 만들면 된다는 온건파적 성향을 갖고 있다. 역사대로라면 토키와 소고가 지오로 변신하는 것이 마왕이 되는 첫걸음이기에 이를 막아야 했지만 자신의 미래를 받아들이고 마왕이 아닌 모두의 행복을 실현시킬 이상적인 왕이 되고자 새로운 마왕을 만들려는 세력인 타임 제커와 싸울 것을 결의하고 지오로 변신한 소고의 정의감을 인정하고 쿠지고지 당에 머물며 그를 서포트한다. 츠쿠요미의 배우 오와타 시에리는 2022년 4월을 기점으로 소속사 프로필과 SNS 페이지가 삭제되어 배우 활동을 접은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난무했다. 이후 가면라이더 잔느 가면라이더 아길레라 옷걸즈 리믹스 3화에서 출연했지만 2월에 해당 촬영을 마무리했다는 각본가의 언급에 따라 행방이 여전히 오리무중이었는데 다행히 가면라이더 배틀 간바레전즈에서 츠쿠요미의 성우로 복귀하였고 이후 현지 예능에 다시 출연하였다. 도안몬도는 가면라이더 지오의 등장인물로 2040년의 미래에서 온 가면라이더 퀴즈의 변신자다. 도안몬도의 배우 스즈키 카츠히로는 2012년 잡지 THE 텔레비전 즈음 7월호에서 올해 장래가 촉망되는 U-22 배우 순위 제4위를 기록, 동시에 2012년에 방영을 시작한 특명전대 고버스터즈의 사쿠라다 히로무 역을 맡게 됨으로써 첫 드라마 주연을 담당하게 되었다. 게이오대학 환경정보학부 재학 중이다. 마키나 렌토는 가면라이더 지오의 등장인물로 2121년에 미래에서 가면라이더 키카이로 변신하는 기계인간. 그래서인지 움직일 때마다 기계음이 들린다. 마키나 렌토의 배우 1위의 진기는 캐논 내 젊은 남배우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 MENONSTYLE의 멤버이다. 토키와 소고는 묘코인 게이츠와 츠쿠요미가 사는 50년 후의 미래인 2068년의 토키와 소고, 마왕 오마 지오로서 군림하여 무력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때문에 묘코인 게이츠를 비롯한 레지스탕스와 타임제커 모두에게 적으로 취급받고 있다. 작중에서는 주인공인 소고와 구분하고자 변신체인 오마 지오라는 이름으로만 불린다. 반대로 오마 지오 본인은 2019년 소고를 젊은 시절 나라고 부른다. 토키와 소고의 배우 타카이와 세이지는 2013년 1월 4일 스즈무라 케니치와 카미야 히로시가 진행하는 토에이 공식 특촬 라디오인 가면라디레인저의 신년 첫 게스트로 등장했다. 본방송에서 밝힌 바에 의하면 지금까지 연기해온 헤이세이 라이더 중에서 가장 즐거웠던 라이더는 역시 가면라이더 데노라고. 합의 웹 기사에 의하면 가면라이더 지오를 끝으로 은퇴 기사가 공개됐다. 후임은 나와타 유야와 같은 후배들이 레이와 라이더부터 이어간다고. 그리고 은퇴 소식을 들은 1호 라이더를 연기한 배우들이 SNS를 통해서 그의 은퇴에 대한 감상을 올리고 있다.
우르는 KAMEN RIDER ZI-O의 메인 빌런, 지정한 사물의 시간을 멈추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우르의 배우 이타가키 리이토는 외모가 중성적이다. 그래서인지 KAMEN RIDER ZI-O 방영 당시 타임제커의 여자같이 생긴 애 누구냐는 반응이 많았다. 더욱이 이데가미 바쿠나 유타로처럼 완전 여성스러운 스타일링이나 여장을 한 적이 없는데도 미모가 부각된다. 2024년 9월 27일부터 11월 10일까지 도쿄, 나고야, 오사카에 걸쳐 일러스트 개인전을 연다. 오라는 KAMEN RIDER ZI-O의 메인 빌런, 남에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좋은 일과 나쁜 일 두 가지를 말하며 해당 일에 대해 조금 또는 엄청나게라는 수식어를 사용한다. 오라의 배우 콘노 아야카는 2019년 7월 한국 인스타 패션 콘셉트로 화보를 찍은 적이 있다. 실제로 일본 여중고딩 사이에서는 한국 패션이 큰 인기라고 잡지 세븐틴의 전속 모델을 졸업하고 2021년 3월부터 란너웨이 전속 모델로 활약 중이다. 티드는 가면라이더 헤이세이 제네레이션즈 FOREVER의 최종 보스, 헤이세이 라이더 MOVIE 대전의 마지막 최종 보스, 헤이세이 라이더의 역사를 없애는 것이 목적이다. 티드의 배우 다이토 슌스케는 2020년 6월 4일 다이토 슌스케가 유부남이자 세 아이의 아버지인 것이 밝혀졌다. 슌스케는 어릴 적 좋지 않은 가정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가정이 붕괴되는 절망을 다시 느끼고 싶지 않아 처음부터 별거혼을 한 것이라고 변명했으나 문제의 본질은 미즈카와 아사미와 교제 중이던 2015년 12월에 혼전임신으로 인해 일반인 여성과 혼인신고를 했고 이후에도 아사미에게 기혼 사실을 말하지 않고 계속해서 교제를 이어오다 헤어졌다는 것이다. 슌스케는 이 일이 세상에 드러나면 아내와 아이들이 받을 피해와 자신에게 쏟아질 비판의 목소리, 상대방이 받게 될 상처를 생각하다 보니 주변인들로부터 이를 숨겨온 것이라고 말해서 더욱 더 까이는 중. 심지어 둘째부터는 형제를 만들어 참고로 지금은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했다고 한다. 영화 37세컨즈 촬영과 선배인 쇼우쿠테 츠루베와의 대화를 통해 심경의 변화를 겪으면서 과거에 발목 잡히고 거짓된 삶을 사는 자신이 싫어 당년 4월에 가정을 합쳤다고 인터뷰에서 아내에게 감사하고 자식들에게 애정을 쏟겠다는 말을 남겼지만 대중들의 반응은 냉담하다. 현재는 브라운관과 스크린, 무대를 가리지 않고 상당한 다작을 하는 배우다. 피니스는 타임제커의 일원이며 전체적으로 새하얗고 미래지향적인 의상을 입은 중성적인 인물. 본인의 키보다 곱절은 되어 보이는 엄청나게 긴 망토가 특징이며 성별이 없기 때문에 1인칭은 의외로 평상시에는 보쿠, 어나더 1호로 변신했을 때는 와타시이다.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세계에 존재하며 12년 전에 일어난 사건인 데이브레이크를 막기 위해 한 비서형 휴머기어와 계약해 어나더 제로원을 만들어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역사를 개변시킨다. 그러나 데이브레이크를 막으려고 한 것은 좋은 의도이기는 하지만 데이브레이크를 저지한 결과 휴머기어가 반란을 일으켜 세계를 지배하게 되어버리는 데이브레이크 이상의 참극이 발생했던지라 실제론 데이브레이크를 막으려고 어나더 제로원을 탄생시킨 것이 아닌 자신이 갈망하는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나더 제로원을 탄생시켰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피니스의 배우 이코마 리나는 2020년 7월 20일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 2022년 5월 14일 닛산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노기자카 46 10주년 콘서트에 등장해 제복의 마네킹 무대를 했다.